어, 어, 요 한마디 일단
욕해도 되나요?
아니 막, 막 갑자기 빡, 빡 혈관이 막 이렇게 막 수축되는 것 같아요.
하세요. 아, 고, 아, 뇌졸중 조심하세요.
뇌혈관 수축. 네, 술 먹어야 되겠네요. 혈관.
십새끼네 진짜.
<laughs> 씹새끼네.
<laughs>
예.
와.
고품격 사투리 방송
사이즈?
무엇이든 물어보세요. 그쪽 상담소 칠십일 화 시작하겠습니다.
시작합니다.
반갑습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할 건데 오늘 뭐 첫 번째 사연부터 이제 요거는 아마 두 분이 이제 할 얘기가 좀 많지 않을까 싶은 주제입니다.
어.
음.
오랜만에 긴 제목, 피는 물보다 진하다.
아, 저는 피파입니다.
아.
피파.
피파?
네.
어, 여기는 뭐, 뭔 파예요?
물파지.
물파죠.
<laughs> 아, 아,
<laughs>
물이 더 진하다.
아,
파.
에, 물이 더 진하죠.
아, 음.
어, 피가 어, 적어서 그렇다. 피가 많은데도 물 떨구면 어, 물이 더 진하다.
에이, 피가 없어.
음, 그런 파. 어, 좀 그런 파인데 어, 저도 사실 살짝 물파 <laughs>
음.
물파.
가깝지 않나 싶은데 요 사연 저희가 재밌게 현주는 한번 읽어보죠.
어. 네.
음, 네. 안녕하세요. 재미있게 잘 보고 있는 구독자입니다.
음.
음, 예.
음.
저의 고민은 친오빠가 새언니를 데리고 와서 고민입니다.
잉?
음, 음.
<laughs>
삼십 대 중반이 된 친오빠가 얼마 전 결혼을 하려는지 새언니를 데리고 왔는데 언니가 성격도 너무 좋고 얼굴도 너무
음.
어, 어,
예쁘더라고요.
오.
정말 저희 오빠가 어떻게 저런 사람을 만났지 싶을 정도입니다.
어.
새언니가 처음 보고 말도 잘 통하고 에스엔에스도 주고받고 급 친해져서 따로 두 번 정도 보았는데 볼수록 더 제가 <laughs> 미안해지더라고요.
어머, 어떡해.
<laughs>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어, 어, 어,
어떤 <laughs> 말인지 알겠다.
음, 음.
이 벌써 이해했나요? 어, 어.
어.
저희 친오빠가 개헬창에 여미새거든요.
어, 어떡해.
개헬창. 어.
진짜 여자 겁나 너무 많아서 절대 저런 남자 만나지 말아야 할 정도였어요.
아.
음.
멕시코 여자도 만나고 남미 여자도 만날 정도로
<gasps> 아.
어.
이태원 원나잇의 황제라고 오빠 친구들도 그럴 정도예요.
아, 빡시네.
아 정말 어, 점점 깊어지는데 사연이.
어, 어.
음.
새언니가 너무 불쌍해서 이런 거 말해주고 싶은데 피는 물보다 진하니까 제가 참아야겠죠.
<laughs> 아, 어, 뭐 엄청 큰 고민이라기보다 사연이 재미있네요.
좀 새드하네요.
어, 어, 어.
네.
살짝 새드하네. 어, 여기 두 분이 가족 관계가 어떻게 되시죠? 어.
어, 저는 제가 제일 가장 좀 밀접하네요.
음, 음.
저는 오빠 있고 남동생.
어, 어,
음, 동생 있고.
네.
남동생 있고, 어,
네네.
어, 저도 남자 또 형제,
어, 남자
음.
남매.
형제들이 어, 이렇게 있네요.
음.
그러면은 이렇게 할 말이 많을 것 같은데 어, 첫 번째 질문부터 해보겠습니다.
네네.
음, 형제가 어, 너무 놀다가 결혼한다고 배우자를 데리고 오면 어떤 느낌이었었나요?
음.
저는 처음에 진짜 반대했어요. <laughs> 예, 예, 진짜 왜냐면 그냥 그게 좀
<laughs> 어, 어, 어.
피파 피파.
음.
음.
언니도.
그냥 좀 싫었거든요.
음.
아니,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
아.
느낌이.
동생이 내가 동생한테 택택거리긴 하는데 동생 되게 좋아하는 편이에요.
어.
음.
어.
아, 동생을 좋아해서.
어, 근데 좀 남한테 뺏기는 느낌이 있어갖고 싫었거든.
어.
아, 그래, 기억난다.
아, 너무 좋아하니까.
기억난다. 아, 아, 아.
어.
근데 뭐 그건 한순간이더라고. 아, 뭐 니 알아서 살아라 이렇게 된 거.
음. 어, 결국 뭐 자, 본인한테 맡기게 되죠.
예, 예, 맞아 맞아.
어, 어.
만약에 나는 근데 내 동생이 이렇게 많이 노는데 이런 그 어떻게 자기 결혼할 사람이다 데리고 왔다 이러면 도찐개찐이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.
어, 어. 어, 어. 아, 니도 놀았겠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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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<laughs>
이 사람이 진짜 그 속내가 진짜 나한테 보여준 속내가 맞나?
음.
에, 싶기도 해요.
아, 아, 맞지, 맞지.
어차피 모든 걸 보여줄 순 없잖아요. 일단 남이잖아요. 어떻게 보면.
남이기도 하고 제일 조심스러운 사람이죠.
맞아, 맞아. 제일 조심해야 되니까.
어. 뭐 신우라는 존재가 제일 조심스러운 사람이지.
제일 위험한 존재기도 하고.
어, 어, 어.
<laughs>
사실 그렇습니다.
네.
어. 저도 형이 한 명 있거든요.
네.
음.
음, 저는 우리 형이 그 형수를 데리고 왔을 때,
네.
음.
와, 씨, 불쌍하더라고 형수가. 아, 저런 인간을 만났냐. 좀 요런 좀 비슷했어.
지금 이 상황이에요?
그래서 아, 근데 또 뭐 지금 아니면 또 언제 보내겠노 싶어서
근데 여기는 같은 성이잖아. 형이잖아. 좀
네.
어, 어.
다르지.
네.
예.
졸, 졸라 입 다물고 있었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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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어. <laughs> 자, 그러면은 어, 요 사연으로 다시 한번 돌아가서 음, 새언니와 너무 친해진 요 관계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?
친해질 수 있지.
음.
예를 들어서 음, 언니가 만약에 내가 만났는데 내 남자친구의 어떤 지인의 여자친구야.
음.
이렇게 친해진 경우 있는 거 알지?
음.
아, 어, 어,
어, 헤어졌어, 둘이가.
어.
음.
어, 어.
그러면은 남자친구와 남자끼리 친한 관계였지만 우리는 계속 연결될 수 있지.
음, 음. 어, 그치, 그치.
그치.
예.
그렇게 이어가는 사람 있죠.
어, 그리고
어.
음.
실질적으로 이렇게 피라, 피로 연결돼 있어도 이렇게 친한 경우도 있던데.
음, 음. 아,
음, 맞아, 맞아.
어.
와, 그럼 내 주관인가?
근데 나, 근데 나는 또 나도 힘들긴 해, 그거는.
어. 어, 난 근데 너무 이렇게 사실 뭐 형수나 뭐 이렇게 그런 관계랑 너무 친하게 지내는 거 저는 조금 이렇게 뭔가 불편하긴 해.
어. 음. 음, 음.
아, 근데
음, 어,
음.
경상, 이게 경상도 남자라 그런가?
어, 어.
아, 아, 아.
음, 닌 다 불편해하잖아.
아, 형수랑 너랑?
그래서 <laughs> 어, 그래.
나 형수가, 아, 형수가 그리고 뭐 어디서 뭘 배워오잖아요. 뭐
음.
어.
호칭 같은 걸. 아, 그 도련님 소리 좀 그만 듣고 싶어요. 너무 듣기 싫어. 이 저 이제 결혼을 했잖아요.
도련님, 어른들 앞에서 뭐 도련님 해야
그러니까
음, 해야 돼.
됩니다.
그래, 하, 하,
음.
어.
해. 근데 이제 제가 결혼을 했잖아요.
음.
제 와이프를 데리고 갈 거 아니에요.
음.
그럼 형수가 도련님 가면 옆에서 와이프가 푹, 푹 거려요.
음. <laughs> 귀여워.
<laughs> 아,
우리는 아니까 또.
아, 아니까.
아.
이게, 이게 뭔가 좀 낯간지럽긴 해.
아.
음.
예, 근데 그렇게 불러야 되는 게 맞는데 내가 그래.
어, 그, 근데 사실 와이프도 웃으면 안 되긴 하는데 이건 거야.
<laughs> 그냥 놀려.
와이프는 도련님 받을 그런 어 뭐 너가 뭐라고 <laughs>
이야.
너가 뭐라고 너 따위가 뭐라고.
아, 그, 그, 그런 나이도 졸라 많은데 뭔 도련님이야. 아, 제가 형수보다 나이 많습니다.
음.
어.
어, 어, 어.
아니 근데 그래도 도련님이 해야지.
그러, 그러니까 도련님이지. 어.
그거 몰라.
응.
그냥, 그냥, 어, 뭐, 그냥, 아, 좀,
야, 아주버님 아는 게 다행인 줄 알아 너.
그래.
아, 아, 그것도 좀,
아주버님. 음, 음.
아주버니.
그, 좀 낯간지럽긴 해요.
아, 아니지.
어.
아주버님이 낫지. 네가 나이가 많으니까.
아, 내가 뭐,
음.
어, 그래.
아, 이게 피에 좀 쌍놈이 섞였나? 하면 왜 이렇게 그런 거 좀 불편한지 모르겠어. 어.
뭔가 그, 그게 너는 이게 이렇게 말했을 때 약간의 그게 약간 태그잖아.
음, 음.
뭔가 달리는 거거든.
어, 어, 어.
도련님이라는 뭔가의 프레임이라는 게 있잖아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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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그런 것 같아.
그게 싫은 거겠지. 예, 예.
어.
가족끼리 뭔가 프레임이 뭔가 어,
음, 격식이라고 해야 되나?
음.
어 별로 안 좋아한다.
음.
나도 별로 안 좋아한다.
어, 키미코는 뭐 좀 이렇게 지내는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?
저는 좋다고 생각해요. 음, 그냥 마음 잘 맞고 이러면 좋은데, 어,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아까 예를 들었듯이 이쪽이랑 친해서
음.
음.
여자들끼리 친해졌는데 헤어졌잖아요.
음, 음, 음. 어, 어.
음, 음,
근데 내가 너무 부담스러운데 이 사람이 계속 나를 쪼아.
음.
그런 건 정말 싫긴 하거든요.
음, 음, 음,
그러면 나는 이렇게 차단 원서,
아.
음, 음, 음,
원천 차단하지. 원래 안 그래도 한 발짝 멀리서 보고 있는데 한 네, 네, 네다섯 발 저기
음, 음,
<laughs>
가 있고 막 그렇긴 해요.
음, 음.
근데 어느 정도의 그건 있어야 돼요. 약간의 틈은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.
아, 그 선, 선이란 건
이렇게 딱 붙으면 안
그렇지.
좀, 음.
되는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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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아, 맞아, 맞아.
맞아. 위험해.
만약에, 만약에 내가 이 오빠 입장이면은 내 동생이랑 내 와이프랑 친하게 지내는 거 좀 달갑진 않긴 합니다.
음.
<laughs>
근데 이분은 약간 그 느낌에 오 좋지 좋지 둘이 친하면 이럴 이럴 것 같아.
어. 아, 그래, 이태원 온나? 이러면서.
그래, 헬창이 여미새라는데요.
어, 어.
<laughs> 어.
야, 근데 몸 좋고 남자분도 좀 생기지 않았을까?
그렇지, 여미새 뭐 이렇게
어, 좀 그니까
음,
되면은
뭐 지방도 아닙니다. 뭐 이태원에서 황제였다는데
음.
말 다 한 거 아니에요?
이게 음, 그러니까 나는 뭐 서울, 서울에 로망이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이태원의 황제였다는.
뭐 나름 또 동성로 왕자였잖아요.
동성로의 왕자 왕자지였겠지. <laughs> 내가 왕
어! 어! 니가? 니 입으로?
오, 제이제이케이, 제이제이케이.
소, 소, 소지, 소지, 어.
소지.
불알, 불알, 불알. 어.
소, 소자 뭐 이런 거였겠지.
아, 맞다.
아,
아, 소는 그래. 소? 갑자기 소. 응, 응.
아, 작, 작다는 말이고.
그렇지, 그렇지. 그 말, 그 말이지.
어, 제, 제 아는 동생 중에 있죠. 동성로 왕자. 아, 동성로 왕자도 아니야. 그 어떤 한 클럽의 왕자였던 친구가 있었는데, 아, 그 정도도 안 되는데 뭐 무슨.
음, 어. 네.
<laughs> 뭐 그랬습니다. 어, 저는 이 만약에 솔루션으로 들어가서 이 여자였으면 입 다물고 있는 게 좀 맞지 않을까. 어, 이 오빠 결혼 뭐 합니다.
음.
어, 요 사람 떠나보내면은 요 받, 받아줄 사람이 없어요.
음,
어, 그 과거를 청산할 수도 없고.
이분 안 그래도 뭐 열심히 놀았다고 했잖아요. 이제 삼십 대 중반 되기 전까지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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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제 결혼하고 싶으니까 멀쩡하게 이제 간 다 원래 좀 그렇잖아요. 내 친구들 보면은 이리저리 다 만나보다가 이게 레벨이 쌓이나 봐요.
음,
그 차곡차곡 데이터가.
음. <laughs> 예, 예, 쌓이죠.
아, 이런 사람 만나면 안 되고 이런 사람이야 나랑 잘 맞고 뭐
어. 어, 어.
음흠.
이렇게 이게 다 있나 봐요. 그
어, 어.
음.
정말 잘 딱 결혼 잘해서 정말 잘 사는 사람도 많더라고요.
음.
어.
이, 사- 이 오빠도 데이터가 다 쌓였으니까 딱 진짜 딱 괜찮은 사람 오지 않았나.
음,
그리고 이 여자분도 남자 그 오빠가 좋으니까 만나겠죠.
음. 그치. 그리고 이 보통 막 이렇게 왔다고 여동생이라고 이렇게까지 챙겨주는 사람 없어. 어.
음, 음,
음.
이거 막 그 사람 좋은 것처럼 보이고 연락하고 지내는 거 진짜 피곤한 일인데 열심히 하시는 거거든요.
음.
음, 음.
음.
그만큼 오빠가 좋다는 얘기로 반증이 됩니다.
맞아, 맞아.
예. 솔직히 하기 싫잖아요.
음.
<laughs> 누가 하고 싶겠어.
그리고 오빠의 사생활은 동생이 몰라요.
아, 어, 어.
아, 보여지는 게 다가 아닐 수도 있어요.
아, 아. 그래 친구들이 장난치는 걸 수도
음.
네.
있고. 어. 뭐 저희 뭐 물개 씨는 어때요?
오빠한테 대화를 요청할 것 같아요.
음, 음. <laughs> 어, 어.
<laughs> 어, 또 토론.
음, 나는. 근데 나는 이렇다.
아, 그래갖고 그냥 목살, 멱살 잡고 씨, 다, 다 말해뿐데 백만 원 내놓나.
어, 그래. 어, 그렇지.
<laughs> 오십만 원 주면 아가리 다, 다 드릴게 이러면서.
그것도 그렇고 술 한잔 하면서 진심으로 아깝다도 말할 것 같아요.
아, 어,
오빠한테.
음,
왜냐면 이런 부분에서 뭐 이렇게 이성적인 부분에서인데 오빠 어, 요즘엔 생활 어떻게 하냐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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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아직도 막 휘두르고 다니냐.
어, 물어볼 것 같고. 음, 음, 음.
어,
조심해라도 말할 것 같고.
어, 어.
음,
나는 언니한테 그냥 솔직하게 어, 너무 아깝다 말하고 싶다.
음, 음.
음,
어, 그럼 웃으면서 그래라 할 수도 있고.
아, 어, 어, 맞아.
어, 어 그렇겠지.
어, 그 오빠랑 대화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고, 그냥 제 말이 이게 뭐 사연이 깊지 않아서 이렇게 말씀 장난을 좀 쳤는데 결국은 예전에 놀았던 사람이 지금 안 놀 확률이 훨씬 높고 그리고 더 잘할 확률이 훨씬 높아요.
음, 음. 음. 그래.
오빠는 되게 잘 살고 있었던 거예요, 사실은. 어.
음,
그럼 나도 남자는 여자를 좀 많이 만나보는 게, 음,
아, 이게 지랄 총량의 법칙이라고 살면서 한 번은 지랄하거든요.
음, 음, 음.
결혼 전에 지랄 해놓는 게 제일 나아.
나이 들어 추하더라.
음,
아, 맞아. 막 뭐 오십 대 막 이렇게 돼서 한다고 생각해봐.
음. 음, 근데 자기도 막 계속 남성성, 남성성 발휘하고.
오히려 그거보다 어. 어, 어.
예.
그래.
여자도 그렇잖아. 너무 여성성만 발휘하면 맛없거든.
음.
아, 어, 맞아. 어.
음, 뭔가 이야기가 있어야지.
응, 응.
너무 여, 여자, 난 여자로만 너무 예쁨 받고 싶어 하는 사람 부담스럽더라고. 맞잖아. 사십 대, 오십 대 됐는데 오십 대 막 넘어갔는데도 여자 왜 나는 내 나름대로 내 꾸미는 방법이야 할 수 있긴 있어.
응. 응,
어. 근데 내가 말하는 어떤 느낌인지 알지?
응. 예, 이해합니다.
음.
예, 여성성만을 강조하는 그런 삶.
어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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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악입니다.
음.
예.
음. 그래서
별로 뭐 좋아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저한테 개인적으로 별로입니다.
아니 남자들도 그래.
응.
남자도 계속 자기 뭐 계속 막 오빠 아이가.
테토, 테토, 테토.
그건 그게 진짜 테토인지도 모르겠다 나는.
<laughs> 아, 아, 예.
그냥 오빠 프레임이지. 예. 그래서 그래서 이분이 내가 봤을 때 이 여자분이 좋아할 정도면 이 좋은 언니가 맞지?
음, 음.
음, 음, 음.
대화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 나는.
그렇습니다.
맞아요.
어, 마지막 정리로 어, 요 친구는 오빠랑 한번 술자리를 한번 단둘이 한번 가져보시라.
아,
어.
깊은 대화를.
이태원에서.
음.
<laughs> 이태원에서 술자리 괜찮다.
이태원에서.
어.
진짜 웃기겠다.
아.
갑자기 나, 어, 오빠! 하면서
어, 하면서 갑자기
어.
이카면,
무릎에 안고.
아.
어. 무릎에 안고 하면 내가 나, 나 그냥 거기 할 거.
뭐야, 또 새로운 여자야? 이거 좀 닮았네? <laughs>
안녕, 난 뜰걸. 그거 하면 너무 코미디지 않아?
<laughs> 그, 그러면 안 되지. 아, 그러면 안 되지.
어.
음.
어.
어쨌든 한번 이야기를 해보시면 오빠는 아마 참 생각보다 멋진 사람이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한번 해봅니다.
네. 음.
음, 그러니까 한번 이야기 해보시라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.
음흠. 음.
음, 두 번째 사연 가겠습니다. 어, 두 번째 사연은 요거 현주나 좀 빡쳐하는 사연이라서 어, 요거 사내 연애거든요.
아, 그래? 아, 난
어,
와우.
근데 빡치, 난 예민한 부분이지.
어, 요거 근데 뭐 저도 뭐 크게 뭐 할 말은 없을 것 같은데 요거 어,
아. <laughs>
자, 고, 고.
키미코가 한번 읽어볼까요?
네. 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저는 사내 연애 육 개월 차 여자입니다. 며칠 전 남자친구가 씻고 있는데 촉이 이상해서 폰을 보게 되었습니다.
음.
폰을 보니 저한, 저한테 고백하고 제가 고민한다고 삼 일 정도 고민했는데 저한테 고백한 다음 날 저희 회사 신입이랑 술 먹고 같이 잤더라고요.
이야.
어, 나 벌써 본 것 같은데, 이거.
톡을 보니 최근 두 달 전까지 연락을 하고 있었고 너랑 잔 게 마음에 걸린다는 그런 말도 하더라고요.
와.
여자는 신경 안 쓰니까 저랑 잘 사귀라고 하고 남자친구는 기분 많이 나쁘냐고 물어보니 여자가 일십하고 끝이었습니다.
어.
이야.
남자친구는 술 먹고 실수로 그랬다고 미안하다고 사귀는 기간도 아니었다고 이제부터 잘하겠다고 하는 게 전부입니다.
음. 뭐 더 이상 할 말이 없죠. 음.
저랑 그 신입은 맞은편 자리에 앉아서 일하는 관계이고 회사에서 저희가 사귀는 건 모두 알고 있습니다.
<gasps>
이 상황에서 헤어지는 게 맞는 것 같다고 생각이 되는데 제가 계속 회사를 다닐 수 있을까요? 신입 여자한테도 다 알게 되었다고 말하는 건 너무한 건가요?
아, 지금 좀 열이 좀 받았네. 마지막 질문은. 어, 회사 신입한테 어, 다 얘기할 생각까지도 하고 있는 것 같네요.
아...
아,
어, 나 열받는 게 아니고, 어, 머리 아프다.
어, 요거, 어, 요거 한마디 일단
욕해도 되나요?
아니, 막, 막 갑자기 빡, 빡 혈관이 막 이렇게 막 수축되는 것 같아.
하세요. 아, 고, 어, 뇌졸중 조심하세요.
뇌혈관 수축.
어.
예, 술 먹어야 되겠네요. 혈관.
십새끼네 진짜. <laughs>
십새끼네.
<laughs> 어.
와.
일단 씹새끼긴 합니다. 어, 뭐 그렇게 표현하고 그러면은 저희 또 이어나가 보겠습니다. 고백하고 이제 고민 기간 중에 이제 다른 여자랑 잤습니다. 뭔가 애매모호한데 요거 어떻게 생, 판단하시나요?
바람은 아닌데 개새끼죠.
바람까지는 아니다. 아,
아니, 잔 게 문제야. 뭐 데이트는 할 수 있잖아.
그래. 아니 할 수 있지.
음.
응. 그리고, 그리고 그 회사.
아, 그래서 같은 사내.
네, 어.
예.
아 진짜 아니 여자가 그래 없나?
여자, 여자가 그래 없나요?
어떻게 그 같은 건물 안에서.
여자 너무 많은 게 죄지 지금.
<laughs> 그래 없었어야지.
맞냐?
어.
어, 여자 얘한테도 고백하고 여미새네요?
어, 어. 일단 여미새긴 해요.
음.
어, 일단 어장을 좀 쳐놓고 셀렉 중이었었나 봐.
음. 아니, 아니, 내 말은 그러니까 여자를 만나도 되는데 왜 굳이 그 건물 안에 그 같은 공간에 여자만 차라리 저 이태원 가서 만나서 원나잇을 하든 남자를 자든
아, 멕시코 여자랑. 어.
그래.
안, 안 보이면 되잖아.
아, 차라리 그거 갖고 우리가
그치, 그치, 그치.
근데 왜 건물 안에서 똑같은 호실에서 극하냐고요.
뭐. 아, 그거 좀 치명적이긴 합니다. 요거.
그러, 그렇게 따지면 이 사람이 뭐 여자 진짜 없는 거지. 회사
어.
그치?
내에서만 찌질하지.
그치?
음, 음.
아, 맞아, 맞아, 맞아. 그럴 수 있죠. 어, 아니면은 뭐 더 있는데 회사에서만 걸릴 걸 수도 있고.
아.
아,
아, 요거는 제가 좀 한 발 더 갔습니다.
음, 음.
에, 요거는 뭐 없는 일이니까.
근데 실수로 그랬대. 참 재밌네요.
말이
음.
예.
되나.
술 먹고 실수로 그랬다고 하는 거는 일단 뭐 모든 청취자가 알지 않을까요? 이건 개구라다.
응, 개구라다.
음. 사귀는, 사귀는 기간이 아니라고 했습니다. 저는 좀 애매하게는 생각해요. 고백을 하고 지금 뭔가 확실하게, 확실하게 일 위를 어.
그래, 애매하긴 한데 관계가 지금 좀 많이 복잡해서 그렇지, 그, 그지?
어, 요거 만약에 사내가 아니었다면 저는 좀 애매하게 생각했을 것 같아요.
음.
같은 사내가 아니었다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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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아,
음.
음, 음.
살짝 애매한데 느낌이긴 해.
지금 같이 추추를 공유한 사람이랑 지금 대면을 하고 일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.
그치,
근데 이 사람만
음, 뭐,
맞은편 자리.
아는 거고.
어, 둘이는 알고 있어. 나, 나만 빼고 다 알고 있어요 지금.
어.
그러니까 여자 신입도 알고 있는 거잖아.
아니지.
여자 신입도 알고 있어요.
음.
여자친구도 알고 있고 그 상대 여자는 모르잖아. 자기가 아는 거를. 그래서 지금
아, 자기가 아는 건 모르는데 사귀는 건 알고 있다.
아.
어, 공유가 된 건 알고 있다.
어, 사귄 건 알고 있지.
우리가 생각하는 거.
근데 그 신입이 그러면 그 자기 전에 이 남자친구랑 그 여자랑 썸 관계였다는 건 알고 있었던 건가?
그거는 몰랐던 것 같아. 왜냐하면 뭐 문자 둘이 내용에서 유추했을 때, 아, 그냥 잘 만나라, 난 신경 안 쓴다, 막 요렇게 했던 거 보니까 나중에 알게 된 게 아닐까라는.
음. 음. 그럼 이 신입도 남자한테 진짜 다,
신입도 당한 것 같아. 신입 잘못이 없어요.
아니 그리고 이 아니면 여자는 정말 그냥 원나잇으로 몸으로만 운동한 걸 수도 있잖아.
응.
여자도 근 여, 신입 여자는 나는 마음이 있었을 거라는 생, 어, 아닌가요?
음, 그래?
어, 좀, 그 뭐 확실하지도 않죠 뭐.
난 이게 지금 최, 최근 두 달 전까지 연락을 했다 그랬잖아. 남자도 질척거렸던 것 같거든.
질척거렸어.
어, 그리고 여자는 좀, 어, 괜찮다고 그냥 되게 어 그냥 몸 한번 뭐 그랬는 거 이런 느낌 있잖아.
아, 끄지시라고요. 어. 아,
그러니까 너랑 잔 게 마음에 걸린다고 했잖아.
어,
이 말을 하는 것 자체가
응, 응.
더, 더 하고 싶다는 거지.
더 하고 싶다.
어.
와.
그럼 사귀고 있는데 이 말을
역, 역, 역하다. 연락을 왜 하는데?
그게 사귀고 있는데 이 말 한 거야 이거는.
했다는 거잖아. 그게 개,
그, 그러니까 이게 더 역하다 나는.
응.
그래.
아, 그래서 연락 딱 끊지 그냥.
응.
그 여자가 일식했다잖아.
여자가 더러워서 끄는 거야. 질척거렸어
음.
나 진짜 못됐게 얘기하면은 남자친구 보고 회사 그만두라 할 것 같다.
계속. 아, 그래.
이거는 그래, 퍼트려야지.
응, 응, 응.
아, 뭐 대나무 숲 같은데.
자기가, 아니, 자기가 얼굴 못 들게.
어.
회사 생각보다 와이파이 심해요.
어, 그치. 이게 그, 그 담배 피는 무리들 있거든요.
예, 진짜 이거 정보망 박살나요. 어. 어, 그 끝난다, 진짜.
그 무리 싹 지나가면서 아, 내 남자친구 바람 폈다.
어.
요, 요거 살짝 흘리잖아요. 한, 한, 한 세 시간 지나면 뭐 이제 일단 회사 다 알고 있어요.
끝났다, 끝났다. 어. 맞아.
음.
저 꼭대기 사장님까지 알고 있을 거야.
어, 그 한 삼 일 지나면 꼬대기 사장님이 남자친구 부를 거예요. 네, 올라와 보세요 이러면서.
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진짜. 어, 딴 데가 없어. 그 담배 피는 무리들 있거든요. 그 지나가면서 살짝 들리게, 어, 어, 살짝 들리게 말하잖아요.
연기처럼 번지구나. 음.
거기서 모든 이야기가 다 퍼져요.
맞아.
내가
오케이, 오케이.
담, 담배 피는 무리 and 술 무리.
봤을 때.
음.
아, 뭐 그, 그게 그 무리지 뭐.
어. <laughs> 그래, 맞아.
<laughs> 술 먹고 담배 피는 새끼들. <laughs> 회사에 입 제일 싼 사람들 담배 피고.
아, 근데 남자들이구나. 여자가 아니고.
어, 보통 거기서 이야기야. 회사 얘기는 거기서 제일 많이 퍼져요.
어.
뭔가
음, 맞아.
음.
여자들 무리가 내가 안 가봐서 그런지 모르겠어. 나 회사 다니면서 여자 무리에 끼인 적이 잘 없으니까.
음.
근데 남자들은 거기서 모든 회사 정보망이 통해요.
음, 여자분들은 이제 밥 먹거나 카페 가면 끝나지.
요, 이 더, 입이 더 좀, 입 전달력이 더 뛰어나지 않을까? 입 전달력.
아, 여자들이?
어, 입 전달력.
어, 여자들이 근데 채팅 많이 하는 거 보면은 여자 중에 이제 그중 담배 피는 새끼들 중에 한 명이 여자한테 말하면 이제 어, 다, 다 퍼지는.
음, 음. 스피커, 스피커. 그 스피커한테 말하자. 어, 어. 그게 최고다.
어, 어.
그래, 여자들도 흡연자가 있으니까 <laughs> 그냥 그냥 거예요.
음.
<laughs> 여자 중에 흡연자 있으면은
아, 스피커들 중에 담배 좀 안 피는 것 같은데, 스피커들은.
아, 스피커들은 어떻게든 들린다.
<laughs>
그분한테는. 어떻게든 이게 와이파이가 있나 봐. 촉이 있나 봐.
그 사람은 그걸 위해 존재하니까.
어,
<laughs> 아, 근데
음.
그거 없으면 죽어, 사람이.
음.
그 사람들이 또 생각보다 일을 잘해요. 어, 일을 되게
어, 맞아, 맞아,
어.
열심히 해요.
맞아. 엄청 열심히 하죠.
어, 어, 그, 그런 분 있잖아요.
욕 안 먹으려고.
서울지사, 부산지사 뭐 다 알고 있어요. 어, 그런 분
그래, 그래, 그래.
아, 맞아.
한 명 거치면. 어, 그게 좀 어, 재밌죠. 어, 그렇게 하면은 또 남자친구 엿먹이는 방법은 많긴 하네요.
어.
음.
그래서 이게 사실 바람은 아니잖아. 아니라도 충분히 이거는 회사, 어, 왜냐면은 조심해야 된다.
요거도 먹을 만.
이런 식으로 퍼뜨리면 돼. 이 남자
아, 그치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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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, 맞아.
조심해야 된다.
음, 아, 그치.
음, 음.
어.
근데 만약에 더 러브다. 진짜 사랑 찐사다.
너무 사랑한다. 음.
아,
그럼 힘들긴 하겠네.
근데 좀 헤어질 생각은 하고 있으신 것 같긴 하네요.
음.
음, 근데 어, 뭐 되게 육 개월이라서 너무 깊진 않았던 것 같기도 하고.
맞아, 맞아.
제가 계속 회사에 다닐 수 있을까요? 이런 생각 안 하고 남자가 그만두는 게 맞죠.
그래, 회사 다녀도 돼요.
음, 음.
괜찮아요.
아, 맞아, 맞아.
응.
저도 요, 저도 요 부분에 있어서는 이게 피해자가 저는 도망다니는 그림이 우리나라에서 더 이상은 좀 사라져야
그 신입 여자한테 말해야지. 음, 음, 음.
맞아요.
된다.
뭐든.
그럼 어떻게 하는 게 나을까요? 이 뭐 이게 신입한테도 내가 알아버렸다고 말하는 게 나을까요?
헤어지는데 남자가 진짜 또 근데 막 엄청 그 품을 수도 있겠다.
앙심.
어.
맞아. 요즘에는
음, 조심해야 되겠네,
무섭긴 하지.
이별, 이별 스토킹이나 이런 게 너무 무서워서.
진짜. 음.
안전 이별해야지. 어.
음, 완전 이별해요. 아니면은 그냥 신입한테는 얘기 안 해도 되지 않을까요? 얘, 이 여자분도 몰랐으니까.
음, 그렇지.
그리고 안 후에는 일십하고 잘 사귀라 하고 나는 상관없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 보니까.
일시까지 하고 이러는 거 보니까 어, 저는 이 신입 여자가 만약에 내가 지금 사귀고 있는데 잤다 그러면은 좀 귀, 그 유책이 좀 있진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,
음. 사귀고 있는데 잤으면 유책이 있지.
어, 어 근데 이제 사, 뭔가 너무 애매한 기간에 이렇게 돼버렸으니까
음. 음.
여자는 잘못 없지.
이 신입, 저는 이 신입은 잘못 없다.
여자는 잘못 없지.
어,
근데 이제 이 만약에 회사에 약간 진짜 소문을 퍼뜨려서 자연스럽게 이 남자를 또 그만두게 할 수도 있잖아.
음.
있죠.
아니면 아예 합의하에 내가 딴 사람들 말 안 할 테니까 네가 너가 그만둬.
음. 아, 조용하게 꺼져라.
음.
어, 이럴 수도 있긴 있는데.
음,
근데 뭐 예를 들어서 소문이 났다 쳐.
음,
근데 이 여자는 그 이 사람의 잔 거를 말 안, 소문 난 거면은 또 피해 주는 거거든.
맞아, 맞아.
음. 피해 주는 거죠.
피해 주는 거지.
어.
이 신입한테.
음.
음, 음,
근데 이 신입이라고 말을 안 하고 퍼뜨려도 계속
음.
음.
추측하고 할 거 아니야, 사람들이.
아, 그렇죠.
그래서 조심스러운 부, 부분이긴 해. 만약에 진짜 둘이 같이 합심해서 남자 그냥 보내버리겠다. 뭐 그럼 그렇게 되, 그래도 되겠지.
음.
근데 좀 아니다, 아닌 것 같잖아.
아, 전
신입한테 조금.
저도 신입한테 좀 아, 피해를 주는 것까지는 좀 아닌 것 같아서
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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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남자가 조용히 그만두는 그림이 제일 좋을 것 같고, 이거 실제로 저희가 사연을 보고 이 남자의 성향상을 너무 제대로 알 수는 없잖아요.
그치, 그치. 음.
만약에 피해자가 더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면은 저는 혹시나 뭐 이야기를 꺼내봐도 나쁘진 않다.
어.
조심스럽게. 음,
음.
음.
소문을 퍼뜨린다가 아니고 피해자를 좀 찾는 행위 정도는 어 이제 뭐 해봐도 나쁘진 않을 것 같다.
음. 음. 탐정일을 해야 되구만.
어 그냥 이 남자를 추구하는 게 뭐 일단 첫 번째겠죠.
저 남자 끝이네요.
음 저는 이 남자는 헤어지는 건 좀 당연하고 이 남자랑 음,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진지하게 이야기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.
아이고. 또 걸려가지고.
왜냐하면 또 사내에서 뭐, 뭐 아무리 좋았지만 사귀었다 헤어지면은 사람들의 그 시선과 어, 타격이 없지 않아요, 진짜로.
음. 타격감 있지. 많지. 근데 뭐 이 여자분한테는 잘 된 일이네요. 거르게 된 그 계기니까.
맞아.
음.
지팔 찍고는 안 되는 거지 뭐.
어.
음, 저도 뭐 신입한테 굳이 말하거나 일단 말하는 것 자체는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
음. 음.
지금 너무 좀 흥분한 상태인 것 같은데 요거에 대해서는 살짝 릴렉스 하시고 어, 회사를 그만둘 생각까지는 안 하시고 뭐
음. 음.
절대 노.
잠깐 음, 잠깐 휴가 갔다가 좀 쉬고 오시고.
음.
어.
두 분은 그러면 약간 이렇게 썸 타다가 약간 애매한 적 있어요?
썸 타다가 애매한 점
썸 타다가 이렇게 뭐 연애로 이어지다가 뭐 같이 정도 정리 안 되고 막 이럴 수 있잖아.
예.
음.
정리 안 되고 어.
정리 안 되면 안 보면 돼.
아, 있죠. 아, 근데 저는 어리, 어릴 때는 좀 갈팡질팡했던 것 같아.
<laughs> 난 좀 쿨하게 끝내서. 어.
음.
아.
어릴 때는 솔직히 좀 갈팡질팡도 하고, 아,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막 이렇게 뭔가 그 시대 문화적으로 남자가 여자를 찬다는 행위나 이렇게 거절하는 행위가
음.
음.
쉽지는 않았던 느낌인지 저는 좀 그랬거든요.
음.
근데 나이가 들고 보니까 한 이십 대 후반 정도 되니까 그냥 말해요.
음.
사실 뭐 좀 정리하고 올게 이렇게 그냥 당당하게 말했어.
어.
음.
그래. 오케이, 오케이.
뭐,
나도 뭐 그냥 뭐, 뭐 만나 우리 어떻게 만나 이렇게 물어보면 맞죠. 나는 어, 미안해.
음,
이러고 끝난. 그냥 좀 괜, 그냥 아닌 것 같아 이렇게 얘기하고 바로
아.
음, 음.
끝내는 스타일이었어.
저도 제 남편이랑 잘 된, 잘 된 그 날이 갑작스럽게 찾아왔거든요.
음. 예예.
음.
찾아서 그래서 그 썸 탄 적이 꽤 있었어요.
어어.
심지어 그래서 그 다음날 실장님 그러다가 내가 그 다음날 오빠라고 바뀐
음음. 어어.
<laughs>
순간에 그날에 딴 남자 영화 보러 갔어요.
<laughs>
근데 그걸 알아. 남편이 알고 있었어. 근데 어쩔 수 없잖아.
어어.
약속을 했고. 근데 어떻게 됐냐.
그래, 맞아.
취소를 왜 못했냐면은 내가 폰을 잃어버린 거야.
아, 아, 얘기
아.
다행히 찾긴 찾았어요.
들었. 어,
아 이게 완전 바람 맞출 순 없으니까.
어.
어.
뭐 그래가지고 오빠가 그래도 가, 어, 가라 했는데 그래서 술도 너무 막 숙취도 있었고 있잖아.
가긴 가야지 뭐 그럼.
폰도 없잖아. 또 오빠가 보고 싶은 거야.
어어 응. 어어.
어, 어떡해.
어. 그런데 그, 그 미안하다. 그 분한테. 그분한테 되게 미안해.
아아 미안하긴 하죠. 어 죄송하고 미안한데 어쩔 수 어쩔 수 없어요.
예. 어쩔 수 없지.
맞아. 그 어장 중에 하나가 있었는데 뭐.
응. 어, <laughs> 그, 그래.
아 승자만이 기억하고 승자만이 살아남는 이 세상.
아무튼 네.
어.
그렇죠.
퇴!
네. 또
<laughs>
아유.
영화 엄청 긴 영화 봐서 힘들었어요.
<laughs> 아.
히어로 뭐 영화, 히어로물이었어.
아, 진짜 히어로물이었어.
아 그 영화여 그 영화였나 보네요.
마블 영화였어.
아,
어.
네, 네, 네. 음.
알겠습니다. 그러면은 이분한테는 회사 그만두지 말라는 얘기를 꼭 해드리고
음.
아, 맞아요.
싶네요. 어 그리고 뭐 너무 흥분하기보다는 조금 더 릴렉스해서 어 이렇게 남자의 성향을 저희가 몰라서 확실히 말을 못 하겠는데 뭐 얘기를 아, 최대한 안 할 수 있는 쪽으로 하는 게 저는 그나마 제일 좋지 않을까.
음, 음.
근데 마주치진 않게 어, 남자랑 대화를 그래도 이어는 나가보세요. 음, 그렇게까지 이야기 드리고 그럼 이 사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.
네.
네.
네, 저희 풀버전 영상은
유튜브 싸이즈 풀버전에서
유튜브 싸이즈 풀버전에서
그리고 하이라이트 편집 영상은
유튜브
사이즈로
시청하실 수
사이즈로
<laughs>
있습니다.
<laughs> 오,
<laughs> 사이즈로 검색하시면 싸이즈의 모든 코너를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럼 질사.
실사 감기 조심하세요.
실사.